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오늘 조금 구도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제가 지금 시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서 시계 보이시나요? 지금 5시 42분이죠. 오늘 오후고요. 지금 오늘 촬영 시간이 금요일입니다. 4월 오늘 10일이고요. 4월 10일 금요일이고 제가 지금 막 이제 배달을 다 끝내놓고 와서 지금 여기 보시면 가게가 조금 어지럽죠. 방금 주문한 고기가 도착해서 좀 그렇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쓰레기 정리한 게 여기 있고, 요게 제가 지금 촬영하는 여기 보이시죠? 탁자. 여기서 보통 뭐 주문도 많이 정리하고 여기서 뭐 부동산 관련된 것도 하고 유튜브 관련된 것도 여기서 촬영하고 등등등등 여기서 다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가 오늘 여분으로 좀 넉넉하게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보통 토요일, 일요일 날 저희가 또 저희가 만든 거를 직접 이제 애들하고 같이 또 먹어야 돼서 금요일 날 주문한 거는 조금 여유롭게 오늘 보통 보면 이제 재료를 많이 좀 사가지고 이만큼 많이 남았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저번에도 제가 영상 잠깐 보여드렸지만 지금 다 설거지를 다 끝내놓고 여기 보시면 이제 자외선 살균 건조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외선 살균 건조기 깨끗하게 해서 깨끗하게 이제 살균 건조까지 딱 되는 모든 식기류 같은 거, 보통 저희 이유식 같은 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유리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가게를 제가 지금 보통 이제 배달 다 끝내고 설거지 쫙 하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깨끗하게 설거지까지 다 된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막 이제 정리 다 하고 배달 끝내고 청소 끝내놓고 설거지 다 해놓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을 갑자기 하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촬영할 그건 없었는데, 또 지금 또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여기 바닥 보이시나요? 양말. 아니 갑자기 막 오늘 막 또 배달하다 보니까 발 밑에가 약간 또 이상한 거예요. 기분이. 이 뭐지 뭐지 하는데, 역시나 양말에 구멍이 나서 지금 안 그래도 오늘 어차피 뭐 씻어야 되는데 양말 하나가 또 구멍이 난 걸 보면서, 저번에도 구멍이 났는데 열심히 내가 지금 막 뛰어다녔구나 배달하면서, 그런 것도 느끼게 되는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갑자기 또 영상을 이거 촬영을 해서 바로 아마 업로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편집을 빨리 끝내놓고 업로드 시켜놓고 이제 퇴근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 제가 왜 갑자기 영상을 이렇게 또 키게 되었냐면요. 제가 지금 퇴근해서 막 이제 배달하기 전에 오후 얘기죠. 그래서 제가 오전에 만들고 이제 오후에 배달하러 가는데 갑자기 전화가 갑자기 난데없이 저에게 왔습니다. 저는 이제 막 배달한다고 사실 배달 왔다 갔다 하면 전화 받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전화를 잘 제대로 못 받았는데 두 분한테 따로 별도로 다른 분에게 전화가 오늘 왔는데 제가 못 받았고 문자가 저에게 왔습니다. 그 문자가 지금 요 사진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잠깐 좀 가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다 띄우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자가 어떻게 내용이 왔냐면, 사장님 뭐뭐뭐 호 사진 보내드릴게요. 완전 기본집을 어제 2억 3천에 내놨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잔금은 6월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전히 집은 보여줄지 모르겠네요. 내용이 하나 이렇게 왔고요. 그래서 밑에 사진이 쭉 왔는데 제가 다는 못 띄울 것 같고 그렇게 왔고요. 두 번째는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급매 나와서 문자 드립니다. 제가 나머지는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따가 요 보시면 시간이 3시 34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보시면 제가 빨간 테두리로 해서 4월 10일 오늘 날짜로 문자가 왔고 아직 제가 근데 연락을 드리지 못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나머지 지금 일정 다 끝내놓고 제가 퇴근하기 전에 여기 이제 제가 네이버 부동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보통 뭐 집에 가서 할 수도 있는데 집에 가면 또 아이들도 있고 와이프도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막 부동산 관련해서 막 검색하기가 좀 그래서 조금 늦더라도 여기서 좀 해놓고 가는 편인데 오늘 별도로 제가 부동산 소장님들에게 각자 연락이 왔는데 두 분 다 타 지역, 다른 지역이십니다. 근데 이제 이 지역에서 제가 왜 갑자기 연락이 왔나 봤더니만 기억을 제가 더듬어 봤죠. 그래서 아, 이분들이 제가 1월 달에 각각 방문을 드렸던, 그러니까 코로나가 막 지금 전국적으로 유행하기 전에 그때 제가 대구 지역이 아닌 조금 먼 지역입니다. 두 군데 다. 별도로 한 군데 한 군데씩 가서 소장님 직접 뵙고 대화도 하고 그때 당시에 나왔던 매물도 실제적으로 구경을 하면서 제가 많은 대화를 하고 온 곳이고요. 또 주기적으로 소장님들에게 제가 최소 한 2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제가 계속적으로 전화를 한번 드리거나 문자 드려가지고 지금 혹시나 그때 봤던 매물 이외에 또 다른 급매 나온 거 있느냐, 또 혹시나 또 괜찮은 매물 있으면 연락 주세요. 주기적으로 계속 연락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오늘 하필 두 분이 동시에 저에게 연락이 와서 두 분 다 지금 그때 없었던 그 급매 물건이 나왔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때 생각이 나서 연락을 줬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에게 연락을 준 상황이고요. 지금 이 관련돼서 해당된 문자를 제가 받았기 때문에 일단은 가게 와서 정리 다 끝내놓고 지금 여기서 차분하게 이 영상을 찍은 다음에 그때 아까 그 문자 보내주셨던 그 매물하고 가장 뭐 급매가 맞는지 금액대별로 또 확인해 봐야 되겠죠. 1월 달에 봤으니까 현재 상태에서 또 지금 오르고 있는 추세인지 내리고 있는 추세인지 또 매매라든지 전세 매물 자체가 또 점점 많아지는 추세인지 매물 자체가 점점 없어지는 추세인지를 확인을 해봐야지만 아, 내가 지금 이런 매물 내가 만약 투자를 한다 했을 때 내 돈이 얼마 정도 들어갈 것인가 나오겠죠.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왜 갑자기 찍느냐면요. 혹시라도 초보 투자자분들께 조금이라도 이런 것을 말씀드리면 도움되지 않을까. 어떤 내용이냐면요. 제가 타 지역에, 그러니까 대구 이외에 또 다른 지역에 가서 최초에 갔던 지역입니다. 두 군데 다 올 초에 가서 지금 부동산 소장님도 만나 뵙고 그쪽 지역 분석도 하고 지역 아파트 단지에 대해서도 쭉 설명도 들으면서 저는 저의 의지를 이분들께 분명히 보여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 입장에서는 주변에 사는 사람도 아니고 타 지역 사람이 와가지고 갑자기 부동산 투자자라고 얘기를 하고 뭐 나중에 또 급매 오늘 봤던 물건도 괜찮지만 혹시라도 더 나은 물건이 나오면 연락을 달라고 했을 때 과연 이 사람이 나에게 연락을 줄 것인가, 그러니까 이 사람의 입장에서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가지고 그냥 물건 뭐 나 있어요, 뭐 얼마예요, 시세 조사하러 나온 것처럼 얘기를 하시지 말고 진짜로 내가 해당 타 지역에 있는 매물을 내가 정말 투자할 의지가 있다면 처음에 방문을 드렸을 때 이분에게 강력한 인상을 심어줘야 됩니다. 내가 진짜 타 지역에 투자를 얼마만큼 했고 초보이든 뭐 계속적으로 투자했던 간에 이것은 중요하지 않지만 지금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종잣돈이 얼마이고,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지역 분석에 대해서 그냥 가서 막 투자하지 않겠죠. 여러분들은 어떤 지역에 가실 때는 해당 지역의 손품을 다 하고 계시겠죠. 지역 분석이라든지 물량이라든지 어떤 아파트 단지를 조사하러 갔을 때는 충분하게 내가 현장 방문하기 전에 다 조사를 하시겠죠. 그 자료를 들고 현장을 가실 건데 거기는 부동산 소장님과 이런저런 얘기하시면서 내 성향에 맞는 부동산 소장님이 있겠죠, 그중에서. 그래서 그 소장님과 대화를 통해서 또 해당 매물도 검색, 그때 가신 김에 또 물건을 한번 보셔야 되겠죠. 보고 나서 아, 지금 이 지역에 있는 이 아파트 시세가 이 정도 되는데 이 정도 평수의 내부를 봤더니만 뭐 이런 이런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더라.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여기를 이 정도 매매가 정도가 급매가 나온다면 나는 투자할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어느 정도 나만의 기준이 딱 정해졌단 말이죠. 그래서 나올 때 그 부동산 소장님이 하고 인사하고 내가 다시 집으로 나오기 전에 반드시 소장님께 의지를 얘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소장님 오늘 정말 감사드렸고 잘 봤고요. 대신에 제가 지금 뭐 타 지역이지만 뭐 언제든지 급매가 나온다면 저에게 바로 연락을 주세요. 제가 뭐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제가 이 정도 금액 대비 급매가 나온다면 저는 언제든지 가계약금을 보낼 현재 뭐 충분한 종잣돈이 있고 내가 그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소장님이 만약에 그런 매물을 발견하는 즉시 저에게 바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거기에 대해서 뭐 내가 정말 투자를 가치가 있다면 바로 제가 가계약금 보내겠습니다. 이런 의지를 제가 마지막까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왔다는 얘기죠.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요. 정말 무수히 많은 지역을 막 많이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해당 지역 내에서도 어떤 동을 A라는 동을 갈 수도 있고 B라는 동을 갈 수도 있는데 그 지역주를 쭉 보고 나서 내 기준에 맞는 투자 매물이 한두 개 정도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매물이 나도 원하는 그런 급매를 찾을 수 있지만 또 다른 사람들도 똑같은 매물이 괜찮다고 생각하면 나 외에 또는 다른 사람들도 다 거기가 괜찮다고 생각할 확률이 높단 말이죠. 그러면 그 부동산 소장님께 과연 누가 가장 그 부동산 소장님이 누구에게 연락을 할 것인가? 그러려면 계속적으로 주기적인 연락도 필요하고 전화도 한 번씩 하고 또 처음에 이렇게 방문했을 때 강렬한 의지, 나의 의지, 내가 정말 투자자의 입장에서 나 정말 투자할 수 있어요. 연락 주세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가격금 보낼게요. 이런 의지를 보여주신다면 그분들이 저를 아무리 타지역 사람이고 아무리 처음 봤다 할지라도 아, 이 사람 정말 투자할 사람이야. 그런 핸드폰 이렇게 다 저장해 두겠죠. 오늘 뭐 처음 봤는데 이 사람은 뭐 의지가 있다, 몇 평을 원한다, 어떤 아파트 단지를 원한다, 얼마 정도면 급매를 원할 것이다. 메모장에 적든지 제 연락처를 특이사항에 그렇게 적어 놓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 분이 희한하게도 동시다발적으로 같은 날에 연락이 왔습니다. 저는 이제 검색을 해봐야 되겠죠. 두 개 중에 어떤 것이 괜찮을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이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이런 정말 급매가 나온다면 정말 지금은 아니더라도 향후 2, 3개월 안에 혹시라도 해당 단지에 내가 원하는 단지에 이 정도 가격선의 급매가 나온다면 그런 소장님에게 바로 나에게 다이렉트로 제일 가장 먼저 1번으로 연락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의지를 보여주자. 그것은 바로 주기적인 연락과 계속적으로 전화도 좋고 처음에 방문했을 때 그런 의지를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나 투자자예요. 나 시세 조사만 하러 온 거 아니에요. 나 분명히 지금 할 거예요. 언제든 연락 주세요라는 연락이라든지 처음에 그런 강렬한 인상을 여러분이 반드시 심어주신다면 소장님이 나에게 연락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저는 이렇게 계속 저의 10년간의 경험상 느낀 바를 또 제가 계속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한번 또 설명해 드리면, 아, 초보자 입장에서는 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또 좋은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한번 작은 팁이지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급작스럽게 카메라를 켜가지고 이런저런 제 가게 한번 동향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급작스럽게 영상 올리고 있다. 이렇게 뭐 영상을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제 영상 마음에 드시고 도움 되셨습니까? 혹시나 그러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혹시라도 제 영상이 주변 여러분들께 공유 가치가 있다고 생각 드신다면, 공유해 주신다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도 도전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영상 빨리 편집해서 바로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